네, 만화로 영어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 또 오늘도 재밌는 이 켈빈 요 꼬마 녀석하고 그의 상상 속의 친구 호랑이 홉스하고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어, 이 만화 전에, 예, 그 전에 만화 내용이 뭐냐면은 이 두 녀석이, 뭐 사실 두 녀석이 아니라 우리 이 주인공 켈빈, 얘가 항상 이제 괴롭히는 이 여, 여자 동네 친구 수지에 대해서 지금 무슨 계획을 세웠냐면은 집 뒤뜰에다가 이렇게 풍선 같은 거를 뭐 이렇게 물 들어간 풍선 같은 걸 달아놓고 얘가 오면은 뭐 그걸 어떻게 터트려 가지고 뭐 이렇게 젖게 물에 젖, 이렇게 젖게 하려는 그런 계획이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냥 뭐, 뭐, 와봐 뭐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니까는 이제 좀 암호가 들어간 듯한 예, 그런 편지를 준비를 하고 그 편지를 일부러 어, 이렇게 이 수지가 쉽게 발견할 수 있게 하고 또 암호로 쓰여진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해독이 아주 쉬운 그냥 거꾸로만 글을 써놓은 거거든요. 예, 글을 예를 들어서 어, 뭐, 어, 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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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hank you 하면 T H A N K잖아요. 그거를 그냥 K로 시작하면서 이제 거꾸로 스펠링. 그래서 그런 식으로 글을 써서 요 내용을 썼는데 요 비밀 내용도 뭐 대단한 게 아니라 뭐 몇 시까지 우리 집 어디 뒤로 와, 그러면은 뭐 아주 흥미로운 일이 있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내용을 나름 해독을 하고 그 다음에 수지가 오면 그때 이제 그 풍선을 터뜨려서 풍선 속에 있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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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 의해서 그냥 아주 완전 흠뻑 젖게 예, 그렇게 만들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일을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녀석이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같이 살펴볼게요. 끝 하면서 이제 그 내용이 이어지는 거고 Susie is, 여기 보면은 apostrophe가 있네요. 그래서 잘 안 보이는데 Susie is still playing on the sidewalk. 뭐 playing 그러니까 말 그대로 놀고 있는 거죠. 어디서? Sidewalk, 인도에서. 그러니까 차도가 아니라 인도. 그래서 인도는 말 그대로 사람이 걷는 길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한국말로 해석하려면 너무 어렵죠. 예, 근데 어 근데 아주 미국에선 간단하죠. Sidewalk. 그래서 이거는 찻길 옆에 있는 사람이 걸어다니는 길, sidewalk라고 합니다. We will stroll by. 우리는 그 주변을 그냥 이렇게 거닐고 산책하고, 그래서 stroll 한다는 걸 말 그대로 걷는 겁니다. 그냥 편하게. And accidentally, 그래서 accidentally 하면은 어, accident라는 단어는 알잖아요. 사건, 사고. 그래서 accidentally 하면은 우연히, 뜻하지 않게, 예, 또 때로는 말 그대로 뭔가 좀 잘못하여서라는 부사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And accidentally drop the coded message. 그래서 coded 됐다라는 거죠. 메시지가. 그래서 원래 코드 한다는 거는 암호화 한다는 얘기예요. 어, 그래서 암호화된, 즉 암호로 된, 부호로 적혀 있는 그런 메시지를 떨어뜨릴 거야. 어디서? 그 놀고 있는 수지 옆에서. 그래서 아주 뭐 나름 좀 괜찮은 작전 같아요. 좋죠? 그러면서 얘기를 해요. 이 그림에서 보면은 이, 이 켈빈 녀석이 여기 지금 있잖아요. 호랑이. 얘를 안고 가는 겁니까? 좀 이해가 안 가네요. 어쨌건 Yes, Hobbs. I have a top secret. 일부러 지금 여기 옆에 있는데 크게 떠들잖아요. 이 말은 들으라고. 누가 여기, 여기 이 수지 보고 들으라고 일부러. I have a top secret coded letter for you here 하면서 야, 합스야, 난 너한테 줄 어, top secret, 아주 일 급 비밀 그런 암호로 된 letter 편지 for you, 너에게 줄 그런 편지가 있어. Very 강조를 하네요. Mysterious. 그래서 mysterious 하다는 거는 어 뭡니까? 우리가 미스테리 하잖아요. 불가사의. 그거를 그래서 형용사로서 어떠한 주어진 상황, 뭐 설정 그런 것들이 좀 이해가 안 되는, 납득이 안 되는 불가사의한, 그렇기 때문에 신비한. 그래서 이제 막 뻥튀기는 거예요. Very secret. 아주 비밀스러운 그런 거라고 얘기를 해요. 왜? 옆에 있는 놀고 있는 어, 우리 수지가 들으라고 관심을 끄는 거죠. 그러면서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일부러 이 호랑이한테 줄 편지 메시지를 뚝 떨어뜨립니다. Just make sure, 확실히 해. 뭐를? Make sure 뒤에 어쩌고저쩌고 나오죠. 어, 절이 나옵니다. 주어 동사가. 그러면은 뒤에 내용을 확실히 해. 뭐를? The note, 이 메시지 노트가 doesn't fall into a girl's hands. 그래서 fall into, fall into 어디 어디 안으로 빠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자동사의 의미로 떨어지다는 얘기죠. 어디로 떨어져? 누군가의 손 안으로, 즉 누구의 손에, 수중에 들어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Just make sure, 확실히 해. The note, 그 메모가 doesn't fall into a girl's hands. 어, 여자의 수, 어, 수중 안에 들어가지 않도록 확실히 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더 이제 이, 이 노트의 그 메시지가 굉장히 좀, 좀 신비스럽고 아주 좀, 좀 중요한 그런 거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궁금하잖아. 왜? 왜 여자가 여자의 수중, 어, 수중에 들어가면 무슨 문제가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죠.
If the code is broken, 직역을 하면은 그 코드라는 건 암호잖아요. 만약에 암호가 깨지면, 우리 한국말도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break 한다는 것은 암호 등을 풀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break the code, 암호를 깨다, 암호를 풀다. 그래서 수동태로 암호가 깨지고, 즉 풀리고 and read, 읽혀진다면, 발음 조심하셔야 되죠. 이거는 피피, 과거 분사 형태의 어, 어, 동사 read에 변형된 거기 때문에 read, read, read. 그래서 과거 분사 read 발음이 됩니다. If the code is broken and read, 즉 암호가 풀리고 깨지고 누군가에 의해서 읽혀진다면 our plans, 우리의 계획들은 will be ruined. 또 수동태가 나왔죠. 우리의 계획이 어찌 될 것이다. 망쳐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얘기해 놨으니까는 누구라도 이 편지, 이 노트, 이 letter가 궁금하잖아요. 특히 이 수지는 옆에서 이 지금 캘빈이 가면서 이 한 두 내용을 다 들었으니까 분명히 어 저게 뭔가 하고 들어볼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기대에 보시다시피 이 편지를 똑 하고 떨어뜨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무 뒤에 싹 와서 숨어서 지켜보고 있어요. 두 녀석이, 호랑이 Hobbs 하고 켈빈 녀석이 We did it! 했어! 왜냐 이게 계획이 있으니까는 하, everything is going perfectly. 모든 게 going, 간다라고 하지 마시고 여기서는 진행되고 있다. 그렇게 하는 게 낫죠. 그래서 모든 우리의 계획이 완벽하게 진행되고 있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최소한 자기들이 하고자 했던 거는 행동을 다 옮겼으니까. 근데 여기서 사자 친구가 얘기합니다. 음, except. 그래서 except라는 거는 그, 그 전치사로도 쓰이고요. 그럴 때 뭐뭐를 제외하고 뭐뭐를 빼고 이런 의미고 여기서는 어, 접속사죠. 그래서 뒤에 이제 완벽한 문장이 오는 경우, 그래서 이거는 뒤에 문장의 내용이라는 점만 제외하면은 이란 뜻입니다. 어떠한 내용? She's not picking up the letter. 여기서 she는 당연히 에, 어, 수지가 되죠. 수지가 편지를 이 편지를 pick up, 주워 오리고 있지 않다는 점만 제외하고는. 그래서 얘는 관심이 없어요. 수지는 이 노트에 대해서. 그건 얘네들이 얘를 풍선 터트려서 그 풍선 속에 물로 그냥 확 그냥 적시려고 했던 계획이 지금 수포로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주 참 재밌는 친구예요. 여기 켈빈은. 네, 오늘도 또 단어가 꽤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핵심 아주 중요한 표현 영작이 있으니까는 꼭 오셔서 영작하시고요. 그 다음에 YouTube 구독하신 다음에 제 사이트에 있는 다른 모든 영작 연습을 하기 위해서 아래 지시대로 어, 진행해 주시면은 제가 이메일을 받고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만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